저 어떻게 할래요?
오케이. 우린 막pick 할게요.
나 마픽 할게. 님들 하고 싶은 거 해.
근데 미안해, 나 힐러 주면 나 젠야타하고 루시오밖에 못해.
어! <clears throat>
오케이. 형 뭐 할 수 있어? 나 루시오 아니면 야타인데.
나 모이라 빼고 다 해.
<laughs> 조졌는데? 그럼 나 야타 해야겠다.
뭐 해줄 거야? 뭐 해줄 거야? 어, 뭐야? 나 딜러다, 나 딜러다, 나 딜러다.
아나야.
마픽하면 나 마픽했다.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오케이.
나 마픽했어, 님들.
근데 야타도 어떻게 보면 딜러야.
어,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한 분 팀보 안 오셨는데, 우리? 우야님 팀보.
마이크요 끝에서님. 님 마이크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아니고 쓰는지가 중요해요.
아, 상대 마이크 안 썼다고 지금 일시정지한 거였어.
와,
아, 반가 반가 님들.
아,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리장은 또 무는 거지. 최고지 그게.
아, 그래? 그럼 루시오 할까?
아니야, 야타 해야 돼. 야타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야타의 부조화가 너무 사기예요 지금.
오케이. 형 말 믿을게. 나 저 오버워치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니 얼마 안 돼요. 엄청 오랜만이어가지고.
어허. 아, 요새 야타가 one pick이 아나보다 one pick, 아나보다 one pick.
아, 오케이 오케이. 야타가 떡상했구만. 내가 안 하는 사이에.
아, 우리 상대 힐러들 숨 못 쉬게 해봅시다. 화이팅.
그 라인 위주로 좋아져야겠다 얘.
네.
현지 있다 님들. 현지 세레.
확인.
어, 우리 야타 우리 야타 억장 무너지겠는데?
우리 라인 보자.
야, 라인
우리 라인 좋아.
야타카 야타카 야타카.
우리 맥크리, 우리 맥크리. 라인 짤, 라인 짤.
나이스.
아, 힐러 다 잡았다.
메이 보자, 메이 보자, 님들아, 메이 보자.
힐러 다 잡았다.
상대 레킹볼 보자. 우리 뒤 상대 레킹볼 뒤돈다.
트레 뺐다, 트레 뺐다, 트레 뺐다.
어야, 트레, 아니 왜 야탈 가능? 야탈 가능? 땡큐 땡큐 땡큐. 그 레킹볼 뒤.
어우, 하얀 것도 좋고.
아니 우연히 왜 또 팀으로 나가? 왜 나가? 왜 나가?
어, 어디 떴나?
그러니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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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있다. 그거 볼 볼 볼. 볼, 아, 오케이, 빠졌다.
어, 도망갔어요, 아니.
볼 보자, 볼 보자, 볼 보자, 볼 보자, 볼 보자, 볼 보자.
아, 마이크 치려다가 나가버렸어요.
어, 나 살고 싶어.
라인 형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라인 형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로그님, 호그님.
아니
오케이. 어차피 우리 거점이니까 비비기만 할게. 볼 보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보자. 아이고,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상대 레이스 아이고.
나 뭐야 이제 초월 찬다.
메인 한 번만 가능할까요?
나 초월 찬다. 초월 찬다 이제.
고마워요.
아 씨발 뒤졌어. 나이스. 나이스 호그.
나이스.
형들아 우리 지금 healer one heal이다. One heal이야. One heal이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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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괜찮아 괜찮아.
나 초월 찼다. 상대 밥 쓰면
아니 우리 탱커 왜 이렇게 잘해?
상대 밥이나 라인 공 쓰면 나 초월 킬게.
평화가
네.
상대 밥 뺐다. 밥 뺐다. 저기 뭐야 맥크리 나왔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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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이번엔.
아이고.
누가 어? 아.
어?
어. 야 우리 팀 중에 누가 패왕색 팩 있었어. 아 왜 썼어. 나가잖아 상대.
흐름을 끊겼네. 아 흐름 끊겼네. 바로 앞에 레킹볼 지금 쏘고 있었는데.
<laughs>
대왕. 아 이 탱커 개 잘해 우리. 뭐야. 할 게 없어.
제 목소리 잘 들려요?
예.
네.
예, 엄청 잘 들려요.
오케이, 오케이.
트레 보자.
상대 망치 아직 안 나왔죠?
소매통 빠졌어요.
트레 정면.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마비 옆에 빠졌어요, 트레.
Oh shit!
아, 죽었어요.
우리 하나 없다. 형님 모여봐. 나 초월 쓰게. 어 뭐야?
생겼네? 뭐, 이건 누가
패스.
점수 1대 0.
어 뭐냐? 나 한 거 1도 없는데.
아니 손이 얼어서 안 되네.
어 내가 손 잡아줄까?
내밀게 있을게.
<laughs>
님들 약간 대회처럼 해볼래요?
투영한 정신이야말로 가장
포탑 타보세요.
<laughs>
든든한 방어.
아 나 상호작용 키 되어 있나?
포탑 타세요. 거리 줄이기.
뭐야 상호작용 키 어디 갔어? 아 있구나 있구나. 됐다.
포탑 타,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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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확인 확인. 포탈 포탈 일로 포탈.
다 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훨씬 빠르다.
오 씨발!
살아있. 오!
아, 이거 까야. 파티다, 이거. 파티.
<laughs>
오, 라금 나온다.
가요.
뭐야?
바로 야, 쟤네 파르시인데?
평화가
파르시.
이거 파라부 좋아 싹싹이다.
상대 호그 끌리는 거지 정면에.
이거 오른쪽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확인 확인 확인. 호그 보자. 아, 아니네. 호그 보자 아니다. 호그 보자.
갈고에 빠졌어요. 루시우 짤.
오 오 오.
이런. 하나도 화 오른쪽에 처음 본다.
아이고.
메르시 메르시.
야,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마음이 아픈데? 우리 아니 매진 할래 이거? 쟤는 파르시 루시우거든요?
우리도 파르시 꺼낼까?
나 애쉬 이렇게 파타타 티티 알지 알지 알지. 메르시.
상대 뭐야?
갈고에 빠졌어요.
호그 갈굴 뺐다. 호그 갈굴 뺐다. 나이스! 갈까? 우리 갈까?
나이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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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파라 보자. 진짜 파라 보자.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우리 하나 힐 줄게.
어휴 칼퇴. 파라 뜨면 파라 부조 알지?
오케이 오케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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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할게 무조건. 오!
파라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부조화 달지도 않았는데. 와, 지려버렸다.
네, 자막 빠졌어요? 자라필?
자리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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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해보자. 나이스!
자라카 부조 좋아.
끝나지 않았어요.
파라 떴어요?
확인 확인 확인. 상대 부활 빠지. 파라 안 보여서 파라 안 보인다 지금.
파라 살인다 파라 살인다.
확인 확인. 이거 흰방으로 맥크리 들어온다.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우리 맥크리 줘야겠다.
어우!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옆에 들어왔다.
흰방이 자리야도 있다. Oh shit!
아, 안 죽었네.
1인공.
아나님 뺄까? 살릴게 그냥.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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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파라 파라 흰방 파라 흰방 파라 흰방.
아, 바로 돼 있었다.
자라필 자라필 나이스.
Oh shit, 우리 하나 살려야 되는데?
나이스.
파라 파라.
파라 짤 나이스! 우리 지금 힐러 없어.
다 꺼, 다 꺼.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아, 나 프리인데? 라인님 뭐야, 나 1인 방벽이야?
듬직. 어야야, 우리 호그 뒤질라는데?
파라 전담 마크 중.
확인이요.
오 아파, 오 아파. 힐 되나요, 안 하니?
지금 호그 부좋아.
오,
호그 부좋아요.
아, 빠지면서, 빠지면서.
파라, 아이고.
어, 이런.
안돼.
아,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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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공마 파르시 너무 아프다.
아, 이거 막판이다 님들아. 천천히 하자. 이거 죽으면 안돼. 모이자 모이자.
확인.
아 씨발, 우리 존나 느린데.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뭉치고 들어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고.
우리 라인 버텨야 돼.
나이스, 이겼다.
우리 라인 좀만 내려. 아이고, 우리 힐러 없다. 루시 들고 갈게.
이거 라는 건 내리죠, 그냥.
아, 아이고야.
아, 까비.
아비.
아, 파르시 너무 아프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점수 1대 1.
괜찮아 괜찮아. 여기 할만해.
나 그대로 나오려나?
저 그대로 나온다면 또 견제해야 되는데.
아, 걱정하지 마요, 걱정하지 마요. 아, 야, 포탑, 포탑, 포탑. 이번엔 낙살리 없으니까.
오케이.
순간이동기
나 이속 필게요.
파라 나왔다.
앞으로 밀었어. 아, 힐 밴 빠졌다.
그래, 너무 어그로 끌지 말고.
뒤에 트레 좋아요.
오케이. 우리 거점
나이스.
나이스.
파라
들어가자.
거점 갈게, 거점 가자,
바꿔줘.
거점 들어가자. 거점 들어가자.
거점 가자. 이거 낙사 조심하고 파라 계속.
확인 확인 확인. 정면 라인, 정면 라인. 우리 호그 혼자인데? 우리 호그 혼자인데?
호그야, 호그 어디 있어요?
나랑이
라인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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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먼저.
거점에, 거점에 파라.
뺄게요, 뺄게요.
메르시가 계속 파라 따라다니거든요?
우리 라인 힐 가능한가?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어떤 놈을 갈게요?
파라 이거 우리 자꾸 저기 깔짝깔짝 거린다 거점에서.
우리 호그 없는데? 아이고.
트레 트레.
야, 왜 내가 부착이야?
메르시컷, 메르시컷.
아, 이거 뭐지?
보일게요.
아, 내가 메르시는 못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아니, 그래도 굳이 해달라고 하면 할 수 있.
그거 한번 돌리고 하지 아니면. 파라커, 파라커?
나이스. 나이스!
둘 다 컷, 둘 다 컷. 가자, 이거.
가자, 가자. 이속 켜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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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빠르게 가자, 빠르게. 안 하다 필, 안 하다 필. 안 아파. 가자, 가자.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아, 이런 면역으로.
잘해, 잘해, 잘해. 어, 씨발?
뭐야?
어?
우리가 나갔네?
어, 뭐야. 우리 아나 왜 나가? 아, 우리 아나 죽어서 나간 건가?
그렇게 기분이 안 좋았나?
오케이, 우리 힐러 모이라 할 것 같은 느낌이다.
여기로 모이라. 아, 닉네임 짠데. 자, 여기 앞에 있는 자리야 때릴 준비하세요.
오케이. 방벽이고 그냥 녹여버리자.
그래, 어떻게 뺐고?
나쁜 놈들을 찾았어.
이거 왼쪽에서 파라 깔짝깔짝거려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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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 이거 비트 있어요.
파라 필.
막았어요.
나이스!
파라, 이거 부활 조심, 부활 조심.
라인 짤.
가요?
나이스. <laughs> 모이라 뭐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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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우리 아나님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개잘하는데? <laughs>
나이스. 아, 이거 잘 끌었는데 오른쪽으로 끌리. 상대 정크랫 나왔다.
아, 우리 하나
어, 쉣! 이거 이번 턴에 우리 아나 없어요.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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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우리 거점 들어가야 돼.
이번 턴에 아나 없어요.
파라커, 파라커, 파라커.
해봐, 해봐.
어, 터졌다.
하나 살렸다.
야.
아, 정크랫이구나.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이거 이겨?
파르시, 밖에 파르시, 밖에 파르시, 창밖에 파르시, 창밖에 파르시.
이걸?
나이스
나이스!
그,
시간.
우리 팀 뭐냐고! 나이스!
뭐야, 뭐야.
그나저나 상대 뭐냐, 상대 방장 맨날 지는데?
아, 이건 와우. 공놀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심해 포탑 다 죽었어. <laughs>
와, 뭐야? 대박.
라그.
개웃기네.